고맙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리자매 나와가지고 또 큰 일 했습니다. 뭐냐면은 우리 목장에 이제 그 건축하는 일 다 마무리하고 오늘부터 우리 목수 이름이 뭐라 그러냐, 또 까먹었다.
통립.
통립, 통릿 히읗인데요. 통립 그 아저씨가 우리 회사 직원으로 이제 계약했습니다. 부부가 같이 하는데 계약은 그 남편만 대표로 하는 걸로 하고 계약을 하는 동안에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나리자매 중간에서 통역을 잘해서 까다로운 계약 잘 마무리했습니다. 계약 마무리하고 멀리 가지 않고 우리 목장에서 4km 정도 떨어진 동덕대 농업대학교 마을에 면 소재지일 거예요. 그 마을에 까오삐약 이 집에 참 맛있게 해요. 그래서 요 가까운 4km, 목장에서 4km 떨어진 면 소재지 마을 분위기도 좀 영상에다 담고 싶고, 그래서 오늘 우리 나리자매하고 같이 가까운데 여기서 식사를 해요. 이 나라에는 까오삐약이 정말 맛있습니다. 까오삐약이 뭐냐 하면 국수인데요. 고기 국수예요. 지금 우리는 닭고기이고, 그 다음에 나리자매는 무슨 고기야?
เปียกหมูกรอบ
돼지고기야?
네,
돼지고기. 돼지고기 들어간 거. 우리는 닭고기 들어간 거. 이렇게 맛있게 점심 식사하겠습니다. 그 가까운 곳입니다. 요 마을 이제 분위기 식사하고 난 뒤에 이제 요 마을 분위기 한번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한 10km 정도 더 나가면은 이제 시내하고 연결되어 있는 국도가 있어요. 13번 국도. 거기 주변에 가면 또 큰 시장이 하나 있어요. 여기에는 작은 시장, 큰 시장까지 한번 촬영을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목장에서 일 잘 마무리하고 그동안에 건축하는 목장 축사동 짓고 관리동 짓는 거 다 이제 끝내고 그 우리 통립 아저씨 우리 직원으로 이제 계약 체결하고 오늘부터 시작했습니다. 그 이제 우리가 부르기 쉽게 과장님이라고 부를 거예요. 통과장님 하시죠. 통릿인데 통릿 과장님이세요. 이제 과장님으로 대우를 하고 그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통릿 과장. 그냥 통과장 해도 됩니다. 통과장 아저씨가 있습니다. 오늘 사실 계약이라는 게 특히 근로계약이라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나리자매 중간에서 참 예, 잘 해서 무난하게 서로 이해를 잘 하고 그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자, 식사 맛있게 하고 또 시장 이 주변의 시장들 한번 분위기 한번 알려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ຂອບໃຈ.
Hi.